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원입니다. 오늘은 코인 상태 좀 보여드리러 들어왔습니다. 지금 코인들이 폭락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제가 관심으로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거의 밀크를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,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한 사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 점 사칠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고요. 그리고 차트 잠깐 보시면 밀크코인 같은 경우는 음, 이월 십육일 날 보시면 한 백구십이 원에서 어, 사월 삼일 날 거의 고가가 한 사천구백 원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한 한 달 보름 만에 한 이천 퍼센트 이십 배 정도 올라왔고요. 이 구간에서 만약에 꼭대기에 물린 분은 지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변동폭이 되게 심한 게 코인이고요. 어디서 사느냐 따라서 수익도 극대화할 수 있겠지만 반대로 손실도 되게 크게 많이 난다는 점 알고 투자를 하시는 걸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비트코인 골드 차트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얘 같은 경우도 이월 십사일 날 이만 원대에서 횡보 좀 하다가 한 사월 오일 날 슈팅이 나와가지고 단기간에 한 세 배 정도 올랐고요. 지금은 한 십칠만 원에서 한 십이만 원 정도 박스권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